한 수저 뜰 때마다 고기가 파티다 파티. 서울에서는 상상도 못합니다. <laughs>
이곳은 휴가철을 맞은 부산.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서 자란 부산 로컬 이소연입니다. 여름 하면 떠오르는 여행지 중 베스트죠. 부산에 왔는데요. 부산에서도 영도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려고 왔습니다. 여러분, 부산과 영도 육지와 섬을 이어주는 다리가 총 네 개가 있거든요. 하나는 남항대교, 부산대교, 영도대교, 마지막으로 이 부산항대교가 있어요. 근데 이 부산항대교는 초대형 크루즈가 교량 밑으로 다닐 수 있도록 좀 높게 지었거든요. 다리의 상판 높이가 아파트 이십 층 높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너무 아찔하게 높기도 하고 그 올라가는 경사도 급경사고 이 돌아갈 때 삼백육십 도로 그 교량을 넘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롤러코스터 다리라고도 불리는데 실제로 부산항대교가 지어지고 얼마 안 됐을 때 그 고소공포증이 있는 운전자분이 저 다리를 올라가다가 너무 무서워서 도저히 운전을 못할 것 같아서 차에서 내린 사례가 있었어요. 그 정도로 높고 급경사인 다리를 지금 가요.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리가 보일수록 심박수도 올라가는 그녀다.
운전이 무서우신 분들은 부산 시티투어 버스를 이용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버스를 타고 이 층 왼쪽 맨 첫 자리에 앉으면 가장 스릴이 넘친다고 해요.
어, 근데 지- 손에 땀이 나요, 지금.
<laughs> 손에 땀이 나.
아, 진짜 조금 무섭긴 하다.
어, 아, 그리고 여기가 부산이 좀 바람이 많이 불거나 좀 기후 상태가 별로 안 좋은 날에는 저는 이 다리를 안 탔거든요.
어.
너무 무서우니까 저기 위에서 바람 때문에 차체가 흔들려가지고 워낙 높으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다른 다리도 있으니까 다른 대교를 이용했었던 것 같아요. 여기 영도로 오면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두 가지 마을이 있는데 첫 번째가 깡깡이 마을, 그리고 두 번째가 흰여울 문화마을. 주변에 보면은 배를 수리하는 공업사가 진짜 많아요. 배를 수리할 때 보통 망치로 배를 두드리거나 페인트나 조개 껍데기를 쳐서 떼어낼 때 깡깡 소리가 난다고 해서 깡깡이 마을이라고 합니다.
어, 감회가 새롭다. 저기 롯데 강북 본점 영화관에서 드림이로 일을 했습니다. 열심히 돈을 벌어서 남미 배낭여행으로 갔죠.
영도 곳곳에서 옛 추억을 찾는 소연씨다.
그때 제가 있었기에 지금의 부산에서도 바다에서 배를 이 정도로 가까이 볼 수 있는 곳이 많지 않은데 여기 깡깡이 마을에 오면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배가 많아요. 왜일까요?
어, 부산이니까?
<laughs> 칠십, 팔십 년대에 원양업 붐이 일었을 때 많은 분들이 여기서 조선 수리업을 하셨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지금도 망치로 배를 두드린 소리가 나죠. 그래도 여기는 아직도 이 산업을 고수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오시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옛날에는 이런 산업단지? 오래된 공장들 오면은 딱히 관심이 없었는데 크고 나니까 이런 터전을 유지하고 계신 분들 너무 대단해 보이기도 하고 일을 하시는 분들이 없으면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한 저런 배들이나 저런 걸 못하는 거니까.
깡깡이 마을 인근 한 노포집에 도착한 소연씨.
저희 국밥 두 개랑 물회 하나 주세요. 오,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추장.
갑자기 고추장을 찾는다.
부산이 고추장으로 하고 제주가 된장으로 하고 서울이 아마 고춧가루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물회랑 국밥 두 개 같이 있는 투샷이 보기 힘든 장면이긴 합니다만 영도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laughs> 근데 사실 물회 어디 다른 데 가면은 너무 비싸서 여기는 가격이 만 원밖에 안, 하, 안 해가지고 국밥도 팔천 원밖에 안 하고 혼자 와서도 두 개를 시켜 먹을 수 있답니다.
부산식 물회 첫 술을 뜨는 소연씨. 먹자마자 진실의 미간이 나왔다.
진짜 맛있다. 소주 먹고 싶어.
부산에는 어떤 소주 드세요? 부산에서는?
대선이지, 대선. 대선을 먹습니다. 대선 먹어봤어?
시켜달라는 의미인 걸까요?
국밥에 고기 양 봐봐.
서둘러 국밥으로 화제를 돌리는 소연씨.
이거 봐. 한 수저 뜰 때마다 고기가 파티다 파티. <laughs> 저 서울에서는 상상도 못합니다. <laughs> 이렇게 이런 국물들 넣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는 사실 이 국밥을 오염시키지 않고 먹는 파이기 때문에 제 국밥은 항상 뽀얗게 해서 먹는 편이어가지고.
역시 튜닝의 끝은 순정.
아, 그럼요. 흰여울 문화마을에 막상 오시면 지금 보이듯이 <laughs> 꽤 큰 마을이거든요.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볼 수 있냐면 오른쪽 이쯤에 주차장이 있고요. 바로 밑에 절영해안 산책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산책 한번 하시고 둘러보면서 저 끝으로 가시면은 흰여울 해안 터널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 흰여울 문화마을에서 꼭 찍어야 되는 포토스팟이거든요. 그래서 인생샷 한번 찍고 다시 돌아오시면은 흰여울 문화마을을 다 보고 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흰여울 문화마을에서 절영해안 산책로로 내려가는 길이 총 네 개의 계단이 있는데 네 개의 계단 중에 맘머리 계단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나머지 세 개는 꼬막, 무지개, 피아노 계단 이렇게 다른 세 가지 계단도 있다고 하네요.
해무의 느낌이 샌프란시스코도 생각이 납니다.
부산 사람이라고 너무 포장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실제로 지금 이 외국인 분들이 많으시다니까요?
아무도 없는데요? <laughs>
<laughs> 오! 저기 봐봐. 윤슬.
우와!
얼마나 이국적입니까?
해무와 윤슬을 동시에 보며 산책을 즐기는 소연 씨다.
여행지를 계획을 짤 때 날씨에 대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잖아요. 근데 부산은 이렇게 약간 흐린 날씨에도 해무가 보시다시피 너무 영화처럼 껴가지고 부산의 아이덴티티를 잘 드러내는 것 같아서, 특히 영도가 언덕도 있고 바다도 끼고 있어서 이런 해무를 자주 볼 수 있거든요.
산책을 즐기고 올라간 곳은 마을의 한 골목.
여기 이 골목을 보시면 부산에서 어떤 곳과 많이 닮지 않았나요? 바로 감천문화마을인데, 감천문화마을처럼 여기 흰여울문화마을도 한국전쟁 당시에 피난민들이 여기까지 내려와서 많이 사셨다고 해요. 그래서 언덕에 따닥따닥 주거지역들이 밀집되어 있거든요. 이천십 년대 공사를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관광지가 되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그럼 여기 지금 아직 거주하시는 분들이 있는 건가요?
살고 계신다고 합니다.
정숙 관광이 필수다.
주변에 영도 사는 친구 있으세요?
해사고 다니는 친구는 여기 영도에 있는 해양고등학교인가?
해사고가 어디예요?
해사고가 있어요. 지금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 고등학교 때 친구가 다녔어가지고.
현재는 폐교된 해사고.
그래서 그때 막 다리 열리면은 등교 못하냐면서 막 그랬어요. <laughs>
놀리는 재주가 수준급이다.
가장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것 중 하나가 바로 여기 아르떼 뮤지엄입니다. 따끈따끈하게 오픈을 해서 제가 와봤는데요. 우리나라에서 네 번째로 오픈하고 전 세계에서는 여덟 번째로 오픈이 되는데 세계 최대 규모라고 하더라고요. 부산에서 열리는 게 세계 최대래요. 그래서 여기서 이번에 열아홉 개 작품 중에 열여섯 개가 처음 선보이는 작품이고, 그 중에서 하나는 전 세계 최초로 프랑스 오르세 미술관이랑 콜라보한 그 미디어 아트관이 있다고 하는데 너무너무너무 기대를 많이 했어가지고 어 근데 어 근데 어, 갑자기 비가 오는데 <laughs> 이런 비 오는 날 장마태 가기 너무 좋아요. <laughs>
비를 피해 들어간 아르떼 뮤지엄 부산. 하지만 다시 비를 맞고 있는 소연 씨, 어찌된 일인 걸까?
이제 여기는 비를 주제로 한 미디어 아트실인데 여기서 처음 선보이는 주제가 이 비라고 하더라고요. 어 대박.
진짜 내리는 비라고 해도 믿을 만한 생생함에 감동을 받았다.
어 대박. 느낌 이상해. 진짜 비야. 진짜 비인데? 오, 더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다양한 미디어 아트 중에서도 가장 기대했던 프랑스 오르세 미술관의 작품을 보러 왔다.
여기도 그렇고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랑 끝까지 다 거울이어가지고 공간감이 너무 넓어가지고 어디가 입구가 어디가 출구인지.
몰입감에도 출구가 없어 빠져드는 예술의 세계를 만끽한다. 분위기가 바뀌고 부산의 역사를 담은 미디어 아트가 상영되는데
부산의 역사가 나옵니다.
어, 이 노래 뭐예요?
부산항 돌아와요. 부산항에? 노래 아니야? 조용필 씨! 조용필 씨 노래! 어. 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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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항대교요. 이야, 어, 아, 아까 거기서 이렇게 바뀐 거야. 발전한 거야.
부산의 변화를 미디어 아트로 풀어낸 예술성에 감탄하는 소연씨.
나 부산 사람인데. <laughs> 누가 프로포즈 해주는 것 같아.
반평생 봐오던 부산 풍경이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감명 깊은 부산이다.
부산을 보고 감명받은 부산 사람.
부산 가고 싶다.
오셨잖아요.
<laughs> 부산, 부산 가, 가도 가도 가고 싶다.
오셨잖아요.
영도 여행 꿀팁을 알려주겠다며 카페에 도착한 소연씨, 무언가를 찍어보는데 디지털 관광 주민증이다.
부산의 영도를 여행하실 때는 이 디지털 관광 주민증을 발급받으시면 카페나 식당 이런 데 가시면 할인증이 발급이 되거든요. 음료 같은 거 이렇게 보면 십 퍼센트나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이런 카페나 커피 음료뿐만 아니라 음식 그리고 호텔까지 할인받을 수 있으니까 디지털 관광 주민증을 꼭 발급받으세요.
맛이 어떻죠?
진짜 맛있어.
뭐라고요?
생각보다 많이 맛있었던 모양이다.
이 태종대를 관광하는 방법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도보로 걸어서 하는 방법이랑 두 번째, 유람선을 타는 방법, 세 번째는 제가 지금 이용할 다누비 열차를 타는 방법인데요. 짠! 여기 태종대도 디지털 관광 주민증이 있으면 다누비 열차를 결제하실 때 이십오 퍼센트나 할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꼭 발급받으셔가지고 할인 이십오 퍼센트나 받으세요.
이십 분 간격인 다누비 열차를 운 좋게 바로 탑승한 소연씨.
그리고 이 다누비 열차는 한번 출발한다고 해서 꼭 끝까지 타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관광할 수 있는 스팟들이 있거든요. 거기를 내렸다가 다시 타도 따로 추가 요금이 발생이 안 돼요.
드디어 열차가 출발했다.
여기 첫 번째 내리는 정류장이 바로 전망대역인데 해무가 너무 많이 껴서 하나도 안 보여가지고 바로 태종사로 가려고요.
어, 밖에 구름이 지나다니는데요? 아, 잠깐만.
<laughs> 여기, 여기 오시면 부산, 부산 오시면 이렇게 신선노름도 하실 수 있답니다.
밖에 구름이 지나다.
신선노름을 즐기며 도착한 다누비 열차의 종착역 태종사.
이렇게 안개 속에 보는 것도 예쁜데?
태종대가 부산 사람들한테는 수국 보는 스팟으로도 유명해가지고 꼭 바다뿐만 아니라 산이나 이런 수국 포토 스팟, 인생샷 건지러 올 때도 많이 와요. 보시다시피 수국밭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부산 사람이지만 이곳은 와도 와도 안 질린다는 그녀.
부산 살 때 태종대 많이 오셨어요?
그때는 관광을 하러 날을 잡고 오기보다는 친구들이랑 그냥 주말에 놀러 오는 좀 큰 해상공원 느낌이어가지고 친구들이랑 시내버스 타고 태종대 와서 다누비 열차 타가지고 한번 쓱 돌고 저녁에 여기서 조개구이 먹으면서 애들이랑 주말 마무리하고 했었거든요.
아, 여기가 대- 조개구이가 유명해요?
네, 지금은 송도 암남공원이 생겼는데 원래는 여기 태종대 조개구이랑 해운대 미포 쪽에 조개구이집이 유명했었거든요. 그래서 태종대 보고 조개구이 먹는 코스가 옛날에는 국룰이었죠. 여긴 제가 아무나 잘 안 알려주는 건데 한우 스지를 제가 진짜 좋아하는데 그 한우 스지를 넣은 된장전골집이 영도의 맛집이 있거든요. 이거 먹으려고 영도를 학생 때 찾아서 다니고 했었는데 너무 생각이 나가지고 피디님이랑 같이 먹으려고 왔어요. 맑은 김치, 된장 이렇게 세 가지 맛이 있는데 저는 이 된장 전골을 좋아해가지고 이게 스지거든요. 이 집이 무려 삼십사 년이나 된 집이어가지고 저보다도 나이가 많아요.
한 입 먹고 추억에 잠긴 듯한 소연 씨.
스지가 보시면 맹글맹글 하잖아요. 먹는 콜라겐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먹으면 피부결이 좋아지는 효과도 있대요. 콜라겐 덩어리. 사장님, 라면 사리 하나 주세요.
갑자기 라면사리를 추가한다.
꿀팁인데 라면 사리가 있거든요. 어느 정도 반 정도 먹고 나면 라면 사리를 꼭 추가해서 넣어 먹어야 아, 잘 먹었다.
K 디저트 볶음밥을 이을 라면사리를 한 젓가락 들며 영도 여행을 마무리하는 소연 씨. 부산 영도의 매력이 전 세계로 뻗어가길 바라며 그녀는 어제보다 오늘 부산을, 영도를 더 사랑하게 된다.